농가주택 내집 짓기 결구. 중량목구조물인 한옥건축의 꽃은 결구, 그러니까 치목한 부재를 짜맞추는 일이라 하겠습니다. 다분히 개인적인 생각이기는 합니다. 자, 그럼 이 주 넘게 치목한 부재로 사 점 오팔 평 농가주택 골조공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기둥을 세웁니다. 초석과 기둥에 구멍을 뚫고 철근으로 고정을 시키고 소금을 기둥 밑에 넣어 습기와 곤충 피해를 예방합니다. 가새를 덧대며 여덟 개 기둥을 세웠습니다. 다음은 보아지를 꽂을 차례입니다. 숙련 목수 한 명, 초중급 기술자 한 명, 그리고 보조 일꾼으로 고향 친구를 불렀습니다. 다른 일 안 해도 되니까 중요한 장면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찍어달라고 간곡하게 부탁했는데 이 친구는 하루 종일 뭘 했는지 떡매로 보나 도리를 내리치는 박진감 넘치는 장면도, 써까래 끝을 엔진톱으로 날리는 긴장감 폭발하는 장면도 촬영하지 않았습니다. 평생에 한 번 있을 내 손으로 내 집 짓기 명장면을 재미나게 재현할 수 없어 안타깝습니다. 보아지 다음에는 주심장여를 끼웁니다. 장여는 무겁지 않아서 혼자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서까래를 제외한 모든 작업은 못 같은 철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순전히 끼워 맞추기로 조립을 했습니다. 장여 다음 차례는 육중한 보가 올라갑니다. 네 개의 보를 끼우고 주심도리까지 결구하고 나면 어느 정도 집의 골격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. 보와 도리를 포함한 부재들이 건물 규모에 비해 굵다 보니 다소 비례가 안 맞는 듯 하지만 크게 눈에 거슬리지는 않습니다. 이제 대공이 올라갈 순서입니다. 대공의 높낮이에 따라 처마 기울기인 물매가 좌우됩니다. 대공은 보 위에 하나씩 모두 네 개가 올라갑니다. 상량문을 적는 상량장여와 종도리가 대공 위에 꽂히면 축부재의 결구가 마무리되고 지붕재 공정으로 넘어갑니다. 처음 먹을 놓고 치목을 했는데 집이 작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딱딱 잘 맞아주니 그 쾌감은 형언하기 힘들었습니다. 그러나 그 희열의 유효기간은 딱 하루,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일 써까래를 걸 때까지만이었습니다. 그 이후의 고난의 여정은 나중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 아무튼 솔직히 고백하자면 딱 하나 상량장여가 짧아서 여분의 목재로 급조하는 옥의 티는 있었습니다. 써까래는 양 끝과 가운데 하나를 걸고 평고대를 연결한 다음 약 한 자, 즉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걸었습니다. 동료 목수분의 창고에서 치목을 한 뒤 건조를 시켰는데 가을비가 자주 오는 상황에서 문을 닫고 환기를 시켜주지 않아 청이 먹은 탓에 써까래가 보기 흉하게 변색되어 이 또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. 써까래를 올려놓고 보니 나름대로 한옥의 운치가 느껴졌습니다. 더구나 의도했던 대로 사랑채와 하나의 건물처럼 조화를 이루었습니다. 목기현 연출을 한 박공을 달고 박공 개판까지 덮고 나니 마침내 집짜기가 끝났습니다. 제가 주로 경험한 영역은 여기까지이기에 집 하나 짓는다는 것이 힘들고 갈 길이 아득하다는 사실은 한참 지나서 깨닫게 되었습니다. 다음은 지붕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미송합판을 깔고 스티로폼을 덮고 합근기와를 시공하는 과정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